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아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기적과 반대자들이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요, 어, 예수님 앞에 두 맹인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쫓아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한 집에 들어가시게 되었는데 거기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너희들을 능히 고쳐줄 줄로 믿느냐? 이렇게 말하니까 대답하는 것이 주여 그렇습니다. 고쳐줄 걸 믿습니다. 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요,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것이 온 땅에 퍼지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됐죠. 여러분들, 어, 어떤 일이 있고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믿음을 갖게 되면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반드시 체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보면은 삼십이 절에요, 삼십삼 절까지 보면은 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 귀신을 쫓아달라고 데리고 온 거죠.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굉장히 놀랐죠. 아니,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지 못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요, 귀신의 세력을 내어 쫓습니다. 그리고요, 벙어리 된 자, 귀머거리 된 자, 이런 자들을 내어 쫓는 거예요. 아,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요, 병에 걸리게 되면은요, 자연적인 병도 있지만 이 귀신의 세력에 의해서 지배되는 병이 있어요. 오늘도 보면은요, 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이 있다. 벙어리죠. 그런데 이 자연적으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귀신이 그 병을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귀신을 내어 쫓으니까 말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요, 이 사건을 보고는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저 예수라는 사람은 귀신의 왕의 힘을 의지하여 귀신을 내어 쫓는다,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들, 바리새인들이 참 어리석은 말을 한 거죠. 아니, 귀신의 왕이 귀신을 내어 쫓으면은 자기네 나라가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리석은 말을 했다는 겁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냐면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공생애 중, 공생애 중에 하신 일은 세 가지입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고. 오늘 그것이 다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말세에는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은 많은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불쌍히 여기신 이유는 뭐냐면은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목자가 없는 그런 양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리와 늑대들, 곰이 와서 다 잡아먹죠. 그것처럼 무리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불쌍히 여겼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그렇게 요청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요, 추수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꾼이 없어요. 여러분들, 교회는요, 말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일꾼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킬 때 그 기적을, 그 믿음을 보고 일으키셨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그 하신 일을 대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믿음의 굳건히 서서 주님을 쫓아가고 주님의 기적의 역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믿음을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그런 사역을 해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